자기야, 코스트코에서 삼겹살 산 거 좀 가져와봐.
왜? 근데?
이게 위에는 맛있는 삼겹살인데 밑에는 맛 없는 거 이렇게 깔아놨거든.
왜? 사기꾼들 아이가?
<laughs> 이거는 그냥 찌개 끓여 먹으면 맛있어.
이거 어떻게 한대 이거? 맛없는 거를?
구워 먹기에 별로라는 거지. 찌개 끓이면 맛있어, 이것도.
아니 이거랑 이거랑 생긴 건 크게 차이 없는데 맛없는 거 어떻게 하노?
그 여기 보면 오돌뼈 있는 거는 이렇게 고기들이 이렇게 마블링이 좋거든. 오돌뼈 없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이게 마블링이 없어. 그래서 구워 먹으면 조금 퍽퍽해. 그래서 이거는 찌개용, 이거는 구이용.
찌개용? 이거는?
응.
냄비에 고기 먼저 볶다가 거의 다 익으면 간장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 약불로 줄인 다음 맛술, 고춧가루 넣어서 볶다가 고추기름이 나오면 물 넣고 오 분 정도 푹 끓여주세요. 양파, 애호박 넣고 약불에서 오 분 정도 뭉근하게 끓이면 완성이에요. 이건 꼭 밥에 말아서 걸쭉하게 국밥 스타일로 먹어야 돼요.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음, 이거 해장밥인데? 어, 맛있다. 음, 좋다. 칼칼하네. 제대로 먹어야겠다. 왜?